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어요. 할머니는 제가 부모님한테 못 받은 사랑까지 주시려고 굉장히 노력하셨죠. 음식점을 하셨던 할머니는 제게 많은 요리를 가르쳐 주셨어요. 저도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해서 배우는 걸 좋아했고요. 그래서 대학도 처음부터 전문대 호텔 조리학과를 목표로 했고 무난히 합격했어요. 졸업 후 한 호텔에 취직했고 이제 할머니한테 효도할 수 있겠다 싶었죠. 하지만 할머니는 제가 취직하고 얼마 안 돼서 지병으로 돌아가셨어요. 호텔 주방일은 많이 힘들었지만 그게 할머니를 잃은 슬픔을 잊게 해주기도 했어요. 저는 나중에 할머니를 만나면 부끄럽지 않은 요리사가 되겠다고 다짐하며 힘든 하루하루를 이겨냈죠. 그런 저를 눈여겨보신 셰프님이 제게 이직을 제안했어요. 여기서 그동안 힘든 거 다 해왔으니까 잘 적응할 수 있을 거야. 민주 씨가 직접 레시피 짜서 음식 만들 수 있는 기회도 많고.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요? 아직도 배워야 될 게 많은데 괜히 셰프님한테 짐만 될 것 같아요. 그런 걱정하지 마. 이제 직접 해보면서 하나씩 깨우쳐 나가도 될 때야. 나는 민주 씨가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 잘 생각해봐. 저는 많은 고민 끝에 결국 셰프님을 따라가기로 했어요. 제 마음껏 레시피를 개발해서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이었거든요. 그렇게 제가 가게 된 곳은 한식 레스토랑이었어요. 상견례나 특별한 날에 많이 오는 고급 한정식을 주로 하는 곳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메뉴들이 형편없었어요. 명색이 고급 한정식집인데 메뉴들은 일반 식당에서 볼 수 있는 것뿐이더군요. 셰프님과 저는 거의 매일 밤 늦게까지 레시피를 개발하고 음식을 만들어서 먹어보고 서로 평가하며 고쳐갔어요. 그런 노력 끝에 몇 가지 메뉴가 탄생했고 곧 손님들한테 선보이게 됐어요. 원재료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올라서 걱정이 됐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손님들 반응이 좋았어요. 특히 젊은 층에서 많이 좋아해서 입소문을 타게 됐죠. 덕분에 레스토랑은 갈수록 매출이 올랐어요. 저는 제가 해냈다는 느낌에 너무 뿌듯했죠. 그러던 어느 날 셰프님이 또 다른 제안을 하셨어요. 여기 사장님하고 아는 분이 자기 레스토랑에 셰프를 소개해달라고 하셨다는데 민주씨 한번 해볼래? 거기서도 지금처럼 레시피를 개발하면 돼. 완전히 거기 직원이 되는 건 아니고 사장님이 파견 형식으로 하실 거래.
여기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물론이지. 민주 씨가 오겠다고 하면 얼마든지 올 수 있어. 저는 그렇게 몇 개월 만에 다시 직장을 옮겼어요. 거기도 한식 레스토랑이었는데 주방이나 메뉴 상태는 이전 레스토랑보다 훨씬 안 좋았어요. 총괄 셰프가 레스토랑 사장 아들이라길래 저는 주방 배치 순서를 먼저 바꾸자고 건의했어요. 최민주 씨 말도 맞지만 직원들 의견도 들어봐야죠. 일단 얘기해 볼게요. 그보다 먼저 레시피부터 개발해 주세요. 라며 조금 떨떠름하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괜한 말을 했나 싶었지만 기왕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주방에 대한 이야기도 좀 더 강력하게 하면서 저 나름대로 레시피도 개발했어요. 처음 레시피를 만들어 음식을 내놓자 총괄 셰프의 표정과 말투가 부드러워졌어요. 이 정도면 바로 손님들한테 내놔도 되겠는데요. 솔직히 최민주 씨 처음 봤을 때는 너무 젊은 사람을 보낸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됐는데 다시 봤네요. 라며 좋아하더군요. 그 다음부터 직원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어요. 주방 배치도 제가 말한 대로 바뀌었고요. 저는 밤 늦게 끝나고 아침 일찍 시작하는 힘든 일과에도 매일 자는 시간을 쪼개서 레시피를 개발했고 그 덕에 두 가지 메뉴를 더 첨가할 수 있었어요. 총괄 셰프인 어머니인 사장님도 새로운 메뉴들이 반응이 좋다며 칭찬하셨죠. 그 무렵 그 총괄 셰프가 제게 사귀고 싶다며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그동안 민주 씨 지켜봤는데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얘기 흘려듣지 말고 진지하게 받아줘요. 말씀은 감사한데 너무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네요. 저는 여태까지 셰프님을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요. 라며 조심스럽게 거절했지만 그는 끈질겼어요. 그러다 보니 제 마음이 움직이더군요. 솔직히 할머니 돌아가신 후 계속 혼자만 있었던 게 외롭기도 했어요. 내가 뭐라고 저렇게 진지하게 사귀자고 하는데 계속 거절하나 하는 마음에 결국 사귀기로 했죠. 처음에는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무시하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 마음이 바뀔 수 있나 의아하기도 했지만 저도 싫었던 사람이 좋아지기도 하니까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사람이 거만한 느낌이긴 했지만 호감형이라서 아주 마음에 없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사귀자고 했던 것 같아요. 사장님은 저희가 만나는 걸 좋아했어요. 눈빛이 차가워서 대화하기 어려워서 저도 모르게 피할 때가 많았는데 자기 아들과 사귄다고 하니 오히려 친절해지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사장님을 오해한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전보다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사장님한테도 더 잘했어요. 저와 그 사람이 사귀는 걸 비밀로 했어요. 하지만 사장님이 저를 반말로 이름을 부르며 거의 며느리 대하듯 하자 저와 총괄 셰프가 사귄다고 다들 눈치를 챘죠. 민주야, 너만 괜찮으면 우리 사귄다고 정식으로 말하고 결혼도 생각했으면 좋겠어. 직원들은 말 안 해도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계속 모르는 척하면 분위기만 나빠질 것 같아. 우리 사귀는 거 밝히는 건 좋은데 갑자기 결혼이라니 나하고 한마디 상의도 없이 혼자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한테 말하잖아. 왜? 결혼하는 건 별로야? 우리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그래? 난 결혼이라는 건 솔직히 사귄 시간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사귄다는 말만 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결혼 얘기는 함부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 꼭 사귀다가 헤어질 것처럼 말한다. 내가 너한테 그것밖에 안 됐던 거야? 라며 섭섭해했지만 저는 쉽게 결혼 얘기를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사귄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저는 윗사람이기도 했고 어쩐지 그 사람이 좀 어려워서 계속 존댓말을 썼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과의 결혼은 정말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았어요. 총괄 셰프는 공식적으로는 저와 사귄다고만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뒤에서는 저와의 관계를 묻는 사람들한테 결혼할 거라고 한 모양이더라고요. 직원들은 당연히 제가 그 사람과 결혼한다고 믿고 있더군요. 아니라고 해도 괜히 뺄 거 없다며 제가 내숭 떤다고 생각해서 일일이 설명하는 것도 포기했어요. 그러고 얼마 후부터 그 사람이 좀 이상한 행동을 했어요. 제가 개발한 메뉴들을 요리하는 장면들을 사진으로 일일이 찍고 레시피 과정을 하나하나 직접 다시 쓰더라고요. 이걸 왜 다 사진을 찍는 거예요? 레시피는 또 왜 다시 쓰고요? 이렇게 해두면 기록으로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이거 개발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했어. 이게 다 추억이잖아. 라는데 저를 그만큼 생각해주나 보다 하고 고맙게 생각했죠. 총괄 셰프는 그렇게 제가 개발한 메인 메뉴 세 가지를 전부 기록했어요. 그리고 별일 없이 시간이 흘렀어요. 저하고 총괄 셰프가 결혼한다는 소문도 좀 잠잠해졌을 때였어요. 사장님이 귀한 손님들을 모신다며 저에게 특별히 요리해달라고 부탁하시더군요.
처음부터 끝까지 민주 네가 해주면 의미 있고 정말 좋겠는데 손님들도 영업시간 끝난 후에 오니까 다른 직원들은 남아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네, 알겠어요. 손님들 몇 분 오시는지 알려주시면 미리 준비할게요. 고마워, 정말. 이건 내가 따로 챙겨서 사례할게. 아니에요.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라고 하자 사장님은 다시 한번 고맙다며 잘 부탁한다고 하셨어요. 저는 손님들이 오는 날짜에 맞춰서 코스를 짜고 재료들을 준비했어요. 사장님 손님들은 영업시간이 끝나고 한 시간 후에 오셨고 그 전부터 준비하고 있던 저는 혼자서 요리를 하느라 너무 분주했어요. 총괄 셰프가 제가 한 요리를 내갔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만 무사히 그날 일정을 마쳤어요. 그리고 일주일쯤 지났는데 사장님과 총괄 셰프가 절 부르더군요. 둘 다 표정이 굳어서 분위기가 좋지 않았어요. 사장님은 다짜고짜 저한테 최민주 씨, 저번에 내가 부른 손님 중에 큰 식당 하는 사람 있잖아. 그 사람한테 레시피 넘겼지. 지금 그 사람 식당에서 그날 나온 음식이 두 가지가 팔리고 있다고. 우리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어떤 분이 오시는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그날 음식들은 아직 정식 메뉴에 내놓지도 않은 건데 제가 어떻게 다른 분한테 레시피를 넘겨요? 그러니까 민주 씨가 넘긴 거지. 누가 넘겼겠냐고. 그날 다른 직원들 한 명도 없었는데 다 끝나고 나갈 때 슬쩍 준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저는 거기 계신 분들 아무도 몰라요. 이 사람도 몰라? 정말? 하며 사장님이 사진을 내밀었는데 저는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날 나갈 때 저한테 수고했다며 따로 인사를 한 분이 있긴 있었는데 그분인 것 같긴 했어요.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최민주 씨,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이건 배신이지. 이 바닥에서 이런 짓 하고 살아남을 줄 알았어? 전 정말 아니에요. 음식하기도 바쁜데 제가 레시피를 줄 새가 어딨어요? 그럼 누가 그랬다는 거야? 그날 민주 씨하고 우리 지훈이밖에 더 있어? 지훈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저는 총괄 셰프를 쳐다봤지만 그 사람은 저를 완전히 외면하면서 최민주 씨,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미안하지만 나가줘야겠어요. 저희는 이렇게 신의 없는 사람하고 일할 수 없어요. 이거 우리가 법적으로 문제 삼으려면 얼마든지 삼을 수 있어요. 네? 법적 문제라니요. 이건 오해예요. 그리고 이 레시피들은 제가 개발한 건데 그게 왜 법적 문제가 되죠? 뭘 모르는 모양인데 최민주 씨가 개발했어도 이 메뉴들은 우리 레스토랑 거예요. 이미 우리가 상표권 신청해서 받고 레시피 특허권도 다 받았어요.
저는 정말 충격에 빠졌어요. 그동안 그 남자가 제 요리 과정을 일일이 사진으로 찍고 다 기록한 건 특허권을 신청하기 위해 자료로 내기 위한 것이었던 거죠. 그때야 개인이 개발을 해도 상표권이나 특허권이 회사에 소속되는 경우가 지금보다 훨씬 많았지만 저한테 말도 없이 등록했다는 데에 배신감을 느꼈어요. 민주씨, 결혼 얘기 나오면 계속 피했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행인 것 같네. 이런 사람인 줄 모르고 결혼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라는 총괄 셰프의 적반하장에 저는 기가 막혀서 죽을 것 같았어요. 그 당시 저는 정말 너무 순진했던 것 같아요. 너무 쉽게 그 사람들을 믿었고 제 레시피를 눈앞에서 고스란히 빼앗긴 거죠. 저는 결국 예전 직장으로도 돌아가지 못하고 레스토랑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두 달 정도는 너무 억울해서 잠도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어요. 그러다 처음 저를 추천하셨던 셰프님이 찾아오셨어요. 그 사람들 아무래도 처음부터 작정하고 민주씨 레시피를 노린 것 같아. 요식업계도 갈수록 치열해진다고 하지만 너무 치사하네 정말. 내가 괜히 민주씨 추천하는 바람에 이런 일을 겪은 것 같아서 미안하네. 이게 어디 셰프님 잘못인가요? 양심 없는 그 사람들이 문제죠. 셰프님은 조만간 독립할 예정이라며 자기와 다시 같이 일을 하자고 했지만 저는 당분간 쉬고 싶다고 사양했어요. 요리 레시피는 한동안 쳐다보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하지만 계속 쉬기만 할 수는 없어서 동네 편의점에서 알바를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인가 웬 할머니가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어요. 할머니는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고 계산을 안 하고 나와서 식당 주인에게 한 소리 듣기도 하고 건물 한쪽에 쭈그려 앉아 있기도 했어요. 저는 돌아가신 할머니가 생각나서 할머니한테 빵이랑 우유를 드렸어요. 할머니는 좋다고 드셨는데 그러고서 그만 옷에 설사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황하지 않고 화장실로 모시고 가서 속옷을 가져다가 갈아입혀 드렸어요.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고맙다고 하시는데 저도 눈물이 났어요. 돌아가신 할머니 손처럼 따뜻했거든요. 그 뒤로 할머니가 소화 기능이 떨어지신다고 생각하고 집에서 할머니가 먹기 좋은 음식들을 만들어서 편의점에 갖고 나왔어요. 할머니를 못 만나는 날도 있었지만 할머니를 만날 때에는 꼭 도시락을 챙겨서 드리곤 했죠. 할머니는 제가 식사를 챙겨주는 걸 알고 식사 때면 저를 찾아오게 됐어요. 그러다가 가끔 말을 오락가락 한다는 걸 알았어요.
저를 손녀로 착각하실 때도 있고 멀쩡히 다니던 길을 모르겠다고 할 때도 있었고요. 한 번은 편의점에 들어오셔서 선채로 소변을 보는 거였어요. 그제야 저는 할머니가 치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동네에서는 그 할머니를 다들 노숙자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혹시 몰라서 할머니가 맨 가방 속을 보려고 했지만 할머니는 제가 가방에 손만 대려고 해도 꽉 쥐고서 놓지를 않았어요. 할머니, 혹시 수첩 같은 거 없어요? 전화번호 적힌 거. 저 구경하고 싶어요, 할머니. 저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나 또 맛있는 거 사줄 거야. 제가 그러겠다고 하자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가방에서 수첩을 꺼내서 저에게 내밀었어요. 저는 일단 그 안에 적힌 전화번호들을 모두 옮겨적고는 하나하나 전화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아들 전화번호가 있었어요. 아들과 며느리는 집이 지방이라면서 당장 찾아오겠다고 했고 한참 후에 온 가족이 외제차를 타고 편의점 앞에 나타났어요. 아들 말로는 할머니가 치매 증상이 있어서 서울에 있는 병원에 왔다가 할머니를 잃어버렸다고 하더군요. 여기는 병원이 있는 동네도 아닌데 아무래도 혼자 버스를 타신 것 같다고 했어요. 손녀까지 와서 할머니한테 안겨서 우는 걸 보니 가족들이 할머니를 많이 찾았던 것 같더라고요. 할머니는 가족들과 함께 가면서 저에게 아가, 잘 있어? 라고 했고 저는 그 말에 눈물이 쏟아졌어요. 할머니도 건강하시고 병도 나으셔서 오래오래 사셔야 해요. 라며 가족들과 차를 타고 가는 할머니를 배웅했어요. 할머니가 가고 나니 저는 다시 마음이 허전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다시 레시피를 연구하고 요리를 할 수 있게 됐죠. 당장 다시 취직을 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매일 조금씩 레시피를 개발했어요. 그렇게 얼마 정도 지났는데 할머니 아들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어머니가 아무래도 아가씨가 만들어주셨던 음식을 찾는 것 같아요. 그 레시피를 우리한테 알려줄 수 없을까요? 저는 할머니에게 해드렸던 요리 레시피들을 알려드렸고 아들분은 다시 제게 연락을 해와 할머니가 잘 드신다고 고맙다고 했어요. 생각해보니 우리 어머니 큰일 날 수도 있었는데 아가씨 덕분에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우리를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가씨한테 사례를 하고 싶어요. 어머니도 아가씨 보고 싶어 하는데 여기 한번 올 수 있겠어요?
저는 사례는 필요 없다고 했지만 그건 안 될 말이라며 저보고 꼭 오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냥 금일봉 정도 주려니 생각하고 지방에 있는 할머니 댁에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마당도 마당이지만 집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더라고요. 할머니 아들은 지방에 있는 큰 기업을 운영한다고 했어요. 할머니는 저를 보더니 우리 아가 왔다며 무척이나 반가워하셨어요. 아들 말로는 할머니가 좋아지지는 않았지만 요즘은 컨디션이 괜찮다고 하더군요. 아가씨 알아보는 거 보니 다행이네요. 요새는 음식도 정말 잘 드세요. 아가씨한테 고마운 거 투성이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저야말로 할머니가 의지가 됐던 것 같아요. 할머니 아들은 저에게 깜짝 놀랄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거 받아주세요. 처음에 어머니 모셔올 때 경황이 없어 제대로 말씀도 못 드렸어요. 뭐라고 설명드릴 수 없이 고맙습니다. 하면서 통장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통장엔 오억이라는 돈이 찍혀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거 생각도 못했어요. 제가 받을 게 아닌 것 같아요. 라며 계속 사양했어요. 정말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러자 할머니 며느리까지 나와서 뭐라도 꼭 줄 수 있게 해달라고 했어요. 정 그러시면 저한테 투자를 해주세요. 제가 원래 요리를 했는데 사정상 쉬고 있었거든요. 할머니 음식을 해드리면서 다시 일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투자를 해주시면 열심히 해서 돌려드릴게요. 할머니 가족은 제 말에 정말 좋다고 했고 일이 빠르게 진행이 돼서 수도권에 자그마한 제 가게를 갖게 되었어요. 집에서 해주는 밥상 같은 분위기가 나는 가정식을 주로 하면서 소화기관이 약한 어르신들이 드실 수 있는 메뉴도 같이 준비했어요. 그러자 가정식을 먹으러 왔던 사람들이 부모님 갖다 드린다고 어르신용 메뉴를 포장해 가는 경우가 늘기 시작하더라고요. 워낙 좋은 재료를 사용하다 보니 원가가 비싸서 많이 남지는 않았지만 손님이 점점 늘어나고 좋은 평이 많아지는 걸 보니 뿌듯했어요. 저는 몇 년 후에 가게를 확장해서 건강식 레스토랑과 젊은 사람들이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레스토랑 두 개를 내게 됐어요. 할머니 아들 내외도 제 사업이 잘 되는 걸 뿌듯해 하시며 격려해 주셨어요. 할머니는 벌써 돌아가셔서 시간이 좀 지났지만 저는 아들분과 사업 파트너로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저도 할머니 제사 때가 되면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할머니가 좋아하셨던 음식을 만들어 보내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늦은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일하는데 정신없이 파묻혀 살다 보니 결혼 같은 건 생각도 안 했는데 아들분께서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 주셔서 결혼까지 가게 된 거죠. 솔직히 처음 결혼할 뻔했을 때 너무 대여서 한동안 남자에 대한 불신에 만날 생각도 안 했지만 정말 마음 푸근하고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좋은 결실을 맺게 되었어요. 남편은 조그맣게 무역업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저희 두 사람은 아들 내외분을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약속한 레스토랑에 제가 먼저 도착해서 건물 입구에 서 있는데 청소도우미 할머니가 나오다가 저하고 부딪혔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라며 도우미 할머니를 본 저는 놀라서 말을 못했어요. 그 할머니는 예전에 제 레시피를 빼앗고 저를 해고한 레스토랑 사장님이었어요. 사장님도 놀라서 저를 보다가 민망한지 얼른 청소도구를 가지고 자리를 피하더라고요. 그렇게 놀란 마음을 안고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데 사장님이 저를 불렀어요. 민주야, 너 맞지? 아까는 너무 놀라서 인사도 못했네. 잘 지내나 보네. 그동안 어디 있었어? 라며 어제 본 것처럼 친한 척 하는데 소름이 끼쳐서 왜 이렇게 아는 척 하세요? 저한테 또 볼일 남았어요? 지금도 레스토랑 일 하면 우리 아들 자리 하나 알아봐줘. 사정이 있어서 일을 접었거든. 제가 왜 할머니 아들 일을 알아봐줘야 되는데요? 왜요? 제 레시피 저한테 묻지도 않고 마음대로 등록해서 썼는데 가게가 잘 안 됐나 보죠? 저 같은 사람 이 바닥에서 일 못할 거라며 나가라고 할 때는 언제고 아들 일을 알아봐달래요? 진짜 예전부터 뻔뻔하다고 생각했지만 완전 선 넘네요. 그때는 오해가 좀 있어서 그런 거잖아. 그건 민주 네가 이해를 해야지. 오해는 무슨 오해. 저도 다 들어서 알아요. 처음부터 작정하고 제 레시피만 노렸다는 거. 제가 그날 만든 메뉴도 사장님이 그 손님한테 가져다 드린 거라던데요. 라고 뿌리치고 가려고 하자 사장님은 민주야, 내가 잘못했어. 다 지난 일이잖니. 이렇게 다시 만난 것도 인연인데 우리 이제는 잘 해보자. 응? 인연 좋아하시네. 그리고 자꾸 제 이름 부르지 마세요. 소름 끼쳐요. 라는데 남편이 주차장에서 기다리다가 와서 이게 무슨 소리야? 혹시 이 사람이 전에 당신 레시피 뺏어갔다는 그 사장이야? 어, 맞아. 이제 와서 뻔뻔하게 자기 아들 일자리 달라는데? 라고 하자 사장님은 창피한지 얼른 그 자리를 피하더군요.
유통기간이 지난 재료를 쓰다가 한 직원이 식약처에 신고해서 벌금을 물고 그 후에도 음식질이 점점 떨어져서 음식 블로거들 사이에서 돈만 챙기는 식당으로 악평을 받다가 결국 문을 닫았다고 해요. 아들인 총괄 셰프는 겉멋만 들어서 인테리어만 잔뜩한 음식점을 몇 번 차렸다가 전부 망했고요. 지금은 일도 제대로 못하고 여기저기 전전한다는 얘기만 들었어요. 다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노력하지 않고 남의 것 가로채서 편하게 하려니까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 후로 다시 그들을 만날 일은 없었어요. 저는 여전히 할머니 아들 내외와 연락하며 잘 지내고 있어요. 남편하고 사이에서 딸도 두었고요. 요즘은 우리 할머니 생각이 더 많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성공한 건 할머니가 하늘에서 보살펴 주셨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어요. 할머니가 좋은 인연을 저에게 보내주신 거라고요. 가진 것들을 잘 베풀면서 주변을 돌보며 살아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